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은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이 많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셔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얼마나 실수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 우리가 모든 일을 다 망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지를 너무 잘 아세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그리고 십육 절 말씀 그대로 주님께서 원하신 건 한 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연약한 모습 그대로, 부족한 모습 그대로, 망그라뜨린 모습 그대로 주님께 도움을 구하러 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있음을 기억하고 그 은혜 얻기를 위해서 다하고 담대하게 보좌 앞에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약함이 문제가 아니에요. 부족함이 문제가 아닙니다. 가장 큰 문제는 주님께 붙잡힘 받을 수 없는 내 안에 있는 교만이 문제인 겁니다. 내 안에 있는 자만, 오만, 강함이 문제인 것이지, 연약함은, 부족함은, 실수와 실패와 넘어짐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망가뜨린 모든 것을 완벽하게 다시 재창조하시는데 명수이십니다. 최고이십니다. 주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어요. 어떤 문제를 할지라도 모든 걸 다 해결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주님께 가지고 나오는 것에 있어서 부끄러워하지도 마시고, 이 문제도 가능할까? 이렇게 망쳐버렸는데, 이렇게 찢어졌는데, 갈라졌는데 다시 회복이 될까? 회복됩니다. 죽음이라는 문제, 이미 다 결정이 나버린 문제, 썩어 냄새나서 완전히 죽어버렸던 그 나사로도 살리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죽음이란 그 문제도, 어떤 문제도 예수님에게서 너무 쉬워요. 예수님은 선포합니다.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라고 하십니다. 동일하게 주님께서는 오늘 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문제 앞에서 주님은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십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처럼 그 기적은 오늘도 일어납니다. 이렇게 이 기적을 나의 기적으로 경험하기 위해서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습니다. 사십 절 말씀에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나의 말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아멘. 그러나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마르다 마리아에 있는 그 믿음 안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기 원했던 것처럼 우리 안에도 믿음이 없지는 않아요. 믿음이 있지요. 그러나 그 믿음이 너무나도 작고 믿음 안에 불순물들이 많아요. 그 불순물들을 오늘 주님께서는 제거하기 위하여 고통을 허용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십니다. 다 끝났다고 하는 그 사건도, 이미 되돌릴 수 없다고 하는 그 모든 상황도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순종으로 나가면 반드시 영광을 보리라.